네, 나마스테. 일어나긴 했는데 아직도 기차는 가고 있고요.
आराम तो पहुंच रहा है वो तो
저희가 카주라호에서 아그라까지 9시간 타는 기차였는데 지금 9시간 플러스 delay가 8시간입니다. 예, 자도 자도 끝이 없길래 보니까 계속 delay 돼서 뭐 6시간, 7시간에서 지금 8시간까지 지금 연착이 되는 상황이고 아직도 도착을 못했어요.
कितने पैसा है यहाँ पे?
하, 답이 없어, 답이.
कितने पैसा है पूछे किराए पे?
씨발 진짜 이거는 아무리 누워있는 것도 한계가 있지. 이거 그냥 등이 저려, 등이.
कितने है पैसा?
그렇다고 앉아있자니 앉아있을 수도 없어. 이 집이 쪼그려 앉아야 돼 이렇게. 왜냐면 2층에 있는 사람이 누워있으니까 이게 등에 닿는단 말이죠.
अशोक पे पैसा है पे
그래서 이거 제대로 앉아있을 수도 없고.
का सूट के इसका हैंडल पहिया, सिलाई चेन, जिप का जैकेट का बैग का पर्स का बिल पहिया हत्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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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बोलता हम बात बोलते
몰라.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Already, already I have.
이거
हाँ जी, इसको शाइनिंग जो क्लिक।
안 해, 안 해.
अशोका कंको है ये
No, no.
그리고 여기는 잡상인들이 엄청 많아요. 한 3A 정도까지만 해도 잡상인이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여기는 엄청 많아, 엄청.
राजा राजा हो
그냥 잡상인부터 시작해갖고 거지들 와가지고 이제 막 돈 달라고도 하고, 그리고 막 지나가서 마마칠레랄라랄라 막 이라 하니까 그냥 어떻게 할 수가 없어.
अशोक ठीक है, हम लगा अगला बोलता
열차 칸에 이제 칸마다 문이 있는 것도 아니니까 열차 막 옆에서 다른 열차 지나갈 때마다 소리도 엄청 크게 들리고
तुम बता दियो तब नंबर है अशोक को
냄새 나고 그냥 혼돈이에요.
नहीं हमें दो
혼돈 그 자체. 이건 어떻게 해야 될, 뭐,
비싼 칸을
नंबर दो
예, 그냥 설명을 하려면 어떻게 욕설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리고 일단은 파워도 다른 데는 다 고속 충전이 됐었거든요. 여기는 고속 충전이 안 됩니다. 이게 전력이 약한가 봐요, 여기 칸은.
अरे वो हमें से बता दियो क्या तुम्हारा नंबर वहाँ पे ऐड होगो
가격면을 생각하면은 솔직히 엄청 큰 매력이 있는 거지만 그만큼 많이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
90।
좀 예민한 사람, 좀 소음이나 냄새 이런 거에 좀 자기가 예민하다 그러면은 비추.
आओ आओ 800,
근데 자기가 어디서든 그냥 등만 대면 잠 잘 자고 막 이러면 뭐 괜찮을지도 몰라요.
आओ 800 लगा के देख रहा है मतलब।
잘 때는 조금 춥긴 합니다, 여기가.
हाँ मोबाइल होएगा वो ताव नंबर चले गए सिवा
왜냐면 다 좀 뚫려 있는 창문이기 때문에 아무리 이걸 막아도 다 막혀지지 않아요.
जाओ नंबर अब तक कहाँ हो गलत लगाया 25 लगा बताई तो अंत लग रहा हो जाए जाएगी।
여기를 다 새요. 우풍이 있기 때문에 잘 때 좀 춥긴 했어요.
그냥 돈이 있으면 <laughs> 위에 등급 타는 게 건강에는 더 나은 것 같긴 합니다. 왜냐면 너무 더럽기도 하고 내 자리는 깨끗이 치운다지만 지금 내 자리 외에 다른 침대 칸들 여기만 봐도 지금 엄청 더러운 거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네. 엄청 더럽거든. 여기 막 과자 부스러기 막 다 껴있고 먼지도 막 엄청 많고 모든 지금 제가 닦은 칸 외에는 다 이렇기 때문에 냄새가 날 수밖에 없어. 그리고 보니까 여기가 아저씨들이 타면은 이상한 무슨 보리자루 같은 거, 포대자루 같은 거 하나씩 이고 타. 거기서 저런 게 막 떨어지나 봐요. 막 벌레도 떨어지고 팝콘 같은 것도 떨어지고 곡물도 떨어지고 하다 보니까 여기서 뭔가 이제 막 벌레들도 생겨날 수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이게 여기 인도가 득도를 하거나 아니면 욕이 늘거나 둘 중 하나인 것 같아. 정말 이걸 다 인내하고 참으면 뭐 그럴 수 있지 하겠는데, 기차가 근데 8시간, 9시간 연착되는 건 그럴 수 있지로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일단 기차 내릴 때까지 여기서 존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땅콩 파는 아저씨도 있어요.
चेन सिलाई बैग का पर्स का हैंडल भैया सिलाई चेन
땅콩 모자.
दो 10 के दे दियो।
नहीं है। चेन जिप का जैकेट का सूट इसका।
아니 신발 밑창을 왜 이렇게 많이 파는 거야?
Shining killing sir,
자물쇠랑 이거 바퀴랑 지금 신발 밑창이랑. No no no, it's okay.
you shining you killing sir, you titch वगैरह।
It's okay, it's okay. 아니 신발 밑창을 왜 팔아? 안해 안해 안해. It's okay.
Chain सिलाई बैग का पर्स का हैंडल भैया सिलाई चेन
땅콩.
क्या भोसड़ी के?
땅콩 팔지, 신발 밑창에 자물쇠에 그거 뭐냐 캐리어 바퀴에 짜이 팔지, 카레에다 밥 팔지, 온갖 상인들이 엄청 많습니다. 다양해 아주. 가는 시간이 원래 9시간이었는데 연착도 9시간 될 것 같아. 지금 이제 이 속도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진짜. 이게 어메이징합니다. 저희는 9시간 걸리고 9시간 연착돼서 18시간 만에 아그라에 도착했습니다. 우와! 와, 드디어 왔어. 온몸이 부서지는 줄 알았어. 너무 배고프고 등 아프고 힘들고, 아이고 오긴 왔다. 그래도 아, I love 아그라. 다시 시작된 릭샤.
야, 얘 하래 100이래.
릭샤 100? 100? 아,
잘 보이네, 비교적 이 정도면.
저기 멀리 타지마할이 보이는 숙소에 왔습니다. 여기는 숙소 그 루프탑이고 이렇게 쉴 수 있게 저기 매니저가 메뉴도 있대요. 드디어 숙소에 왔습니다.
어제 한 5시쯤에 탄두리 로띠 하나, 그 한 조각 먹고 여태까지 계속 뭘 못 먹었어요. 지금. 네, 저는 타지마할에 들어왔습니다. 타지마할. 오. 일단 여기 저 이제 담장 너머가 타지마할인 것 같고 여기 이제 입구인 것 같아요. 와, 타지마할 들어가는 입구. 오. 여기도 삼각대는 반입이 불가라서 손으로 잡고 찍고 있어서 조금 약간 좀 영상이 흔들리거나 좀 구도가 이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와, 엄청 크다. 와, 압도적이야. 오, 멋있긴 하다, 확실히. 역시 인도는 타지마할이네. 어? 와, 딱 나가면 이제 타지마할. 와, 와, 사람 진짜 많다. 확실히 인도는 타지마할인 것 같아. 예, 타지마할이 가장 멋있고 가장 크고 가장 아름다운 것 같아. 와, 와, 엄청나다. 이 기둥부터 쫙. 우와. 타지마할 결제할 때 일반 타지마할 말고 타지마할하고 또 여기 왕릉 같이 묘 들어가는 200 루피 추가해서 1200 몇 루피에 하는 게 있거든요. 1000루피짜리 말고. 그거 하면 이 타지마할 건물에 이렇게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게 만약에 예약을 안 하셨으면 여기 앞에서 돈 주고 살 수 있어요. 근데 50루피 더 들어요. 250루피입니다. 그래서 그게 있으면 요걸 받을 수 있어. 신발. 이 슈 커버를 받고 여기 표 검사를 한 번 더 해요. 그리고 이렇게 들어오면 됩니다. 안쪽은 어떻게 되어 있을지 기대된다. 올라오시면 한 바퀴 삥 둘러서 돌아서 들어가야 되나 봐요.
이게 딱 길이 제한적으로 있는데 이렇게 쭉 한 바퀴 돌아서 저 안으로 들어가는 그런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 한 바퀴 삥 돌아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돼 있구나. 뭐가 많을 것 같으면서 뭐가 많이 없는 것 같은 느낌이랄까? 아니, 크기는 대빵 큰데 뭔가 많이 조각이나 이런 무늬가 엄청 멋있게 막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진 않아요. 가까이서 보면 또. 나만 그런 건가? 일단 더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저 건물 안에 들어갈 수 있으면 들어가도 가보고. 이게 뭔가 조각이 아니라 그림 것 같아. 조각이야 이게? 나무 같은 걸 중간에 넣은 건가? 대리석. 그냥 대리석 무늬 뭐 이런 거 좀 멋있다 뭐 이런 느낌. 조각이 많이 들어가 있진 않다. 제가 대충 알기로는 이 사랑하는 부인을 위해서 이거를 이 타지마할 묘를 만드는 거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이 묘를 만든 조각가들 전부 다 손목을 잘랐대요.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굳이 그럴 이유가 있나. 잔혹한 이 뒷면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조각하는 사람들의 손목을 자르면 어떡해. 어? 죽으라는 거지. 아무튼 내부는 사진 촬영이 안 된다고 해서 보고 나왔는데 크게 막 별 다른 건 없고 겉하고 비슷해요. 근데 가운데 딱 그 묘가 관 같은 거 하나 딱 있고 거기 울타리가 이렇게 쳐져 있어가지고 거기 한 바퀴 또르르 쭉쭉쭉쭉쭉쭉쭉 걸어서 보고 그냥 나오는 거예요. 근데 관밖에 없고 살짝 어두컴컴하고 해서 뭐 우아라고 할 거는 딱히 없는 듯한 느낌입니다. 그 내부도 이 외부처럼 이런 무늬 같은 거나 이런 게 색칠이 돼 있는 듯한 느낌. 조각이나 이런 거보다는 여기는 이렇게 색칠 위주로 해서 이렇게 장식을 해놓은 것 같아요. 굉장히 크고 웅장하고 아름답다. 확실히 인도는 타지마할이다. 그런 느낌입니다. 다 보고 나니까 이제 속이 시원하다. 이제는 너무 배고파서 뭐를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한 개입니다, 한 개.
오늘 빨리 안 오면은 입장이 아예 안 될까봐. 표가 오늘 날짜 표여가지고 오전 표였는데 오후에도 입장은 되네요. 일단 막는 건 딱히 뭐 없었습니다. 이제 아그라에서 할 건 뭐 타지마할 봤으면 끝이지 뭐. 맛있는 거 먹고 쉬는 것으로. 나가는 것도 일이야. 너무 커가지고. 밥 먹으러 가려고 툭툭 탔습니다. 혼자 가고 있습니다. 누나는 그냥 숙소에서 드신다고 하셔가지고 툭툭이 타고 멀리 나가고 싶지 않다고 해서. 근데 저는 지금 너무 힘드니까 무조건 닭고기를 일단 먹어야겠어. 지금 닭고기를 먹겠다는 일념 하나로 가고 있습니다. 정말 죽을 것 같은 순간들이 지나서 이제야 왔습니다. 여기 마마 치킨 마마 프랭키 하우스라는 곳인데 여기가 닭고기로 굉장히 이 근처에서 제일 유명한 집인가 봐요. 평점도 막 몇천 개씩 있고 여기 가면은 이 사람들이 메뉴판을 주면서 주문을 하라고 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주문하고 여기서 기다리라고 해서 여기 안에 들어가서 기다리면은 저쪽에서 사람들이 구워서 가져오시는 건가 봐요. 여기는 콜라가 없는 대신에 스프라이트가 있대요. 그래서 스프라이트를 지금 여기 꽉 채워서 줬는데 단숨에 반까지 다 마셨더니 살 것 같아. 몸에 단물이 들어가니까 이제 좀 뭔가 혈액순환도 되고 좀 <laughs> 살 것 같습니다. 정신이 혼미했어. 너무 배고프고 힘들어가지고 빨리 치킨을 먹고 싶습니다. 너무 힘들어. 탄두리 치킨이 이렇게 먹기 좋게 이렇게 이걸 감싸줘가지고 소스도 무슨 소스인지 모르겠는데 뭔가 맛있어 보여요. 맛있는 냄새나. 맛있다. 고기도 칼집을 내가지고 안쪽까지 되게 잘 익힌 것 같아요. 그래서 총 385 나왔습니다. 385면 얼마일까? 약 5,800원. 직접 불에다 구워주는 치킨 닭다리 5개 먹고 사이다 2잔 먹고 5,800원이면 굉장히 만족한 한 끼였다. 살 것 같네요. 막 카레만 먹고 막 이런 거만 먹고 계속 속 부대끼고 소화 안 되고 이러다가 고기가 들어가니까 살 것 같아. 진짜.
와, 이제 한숨 돌립니다. 드디어. 아, 이제 숙소 가서 좀 앉아서 소화시키다가 숙소 가서 이제 짐 좀 풀고 오랜만에 좀 샤워도 뜨거운 물로 싹 하고 하겠습니다. 3일 만에 샤워를 하고 옷도 싹 갈아입고 나왔습니다. 너무 개운하다. 이제 좀 사는 것 같네요. 여기 이제 숙소 루프탑 가서 앉아가지고, 오, 여기 루프탑에는 뭐가 많네.
Hello, welcome.
Hello. 캠프파이어 하고 있었네, 친구들. 다 같이 캠프파이어.
You want tea?
뭐 하나 먹고?
Chai? One chai?
Yeah? Yeah, chai.
근데 약지?
Okay.
돈 안 갖고 올라왔어. Thank you.
밀테해. 불길이 <laughs> 벗어졌어. 어우, 따뜻하다. 좋다.